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혹시나 실력을 증가할 목적으로 예를 들어 80대 초반, 90대가 목표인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이렇게 지금 치는 이 동작들 말고 그 앞뒤로 어떤 샷을 어떻게 구사해서 어떤 결과물을 가져오겠다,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한 부분이니 어느 정도는 암기해 주시는 게 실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거라 믿습니다. 진짜 외워보세요. 오늘 본 게 다르고 내일 보는 게 다르고 몇 달 후에 다시 보면 아, 촌놈이 그래서 이렇게 말한 거구나 하면서 되새김질 하면서 실력이 급진적으로 향상됩니다. 일단 그냥 공 치는 거에 현혹되지 마시고 이번 영상에서 나오는 내용들은 그냥 다 외워버리세요. 진짜 외운 대로 적용하면서 100도리 90도리는 10타는 줄어들 수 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란초찬위에 왔습니다. 여기 란초찬위 태국 카오야이에 있는 골프장인데요. 제가 이제 티샷을 할 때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하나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저는 150m가 세컨에서 남느냐 안 남느냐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150m를 기준으로 util을 치거나 우드를 쳐도 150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으면 저는 무조건 util이나 우드를 칩니다. 근데 150이 넘어갈 거다 세컨이, 그러면 그때는 드라이버를 무조건 잡아요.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좀 편할 것 같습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 그 약간 티 박스에서 약간 전략 비스무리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티샷 시작하도록 할게요. 첫 홀이니까 페이스 살짝 닫아놓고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약간 열릴 확률이 높거든요. 자, 잘 갔죠? 남은 거리가 138m 남아 있거든요. 138m가 남아 있는데 일단 앞쪽에 지금 보시면은 벙커가 지금 하나, 둘, 세 개가 보여요. 그린 벙커 쪽으로. 그러면 이거는 왼쪽으로는 치면은 일단 보기해라 이 소리기 때문에 왼쪽 저쪽에 있는 저 나무 앞에 있는 저 언덕 정도 본 다음에 살짝 돌아서 들어오는 페이드로 낮은 탄도로 쳐가지고 앞에 턱 맞춰가지고 탁탁탁 굴러 올라가는 걸로 좀 쳐볼게요. 굴러서 들어가기 때문에 탄도를 조금 내려야 되고 하니까 7번 아이언으로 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 정도면은 8번, 9번, 7번 셋 중에 하나 선택하는데 공이 떨어진 다음에 구르는 걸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이럴 때는 7번 짧게 잡, 7번 조금 짧게 잡고 컨트롤로 쳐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른쪽으로 돌아라 페이드 좋고, 오케이. 자, 제 공이 지금 저기 앞에 잘 떨어져서 예상했던 자리로 딱 왔습니다. 공이 이렇게 돌면서 살짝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돌아서 들어가는 라이 같아요. 그린이 너무 좋아요 진짜. 와, 이거 나인브릿지 그린 같은 느낌인데 속도 되게 빨라 보이고, 결이 일단 여기는 골프장이 결이 잘 보이네요. 아, 기가 막힙니다 진짜. 이렇게 그리고 세 발짝만 친다 생각을 해볼게요. 많이 짧네. 자, 첫 번째 홀 일단 파로 시작을 합니다. 아, 근데 여기가 확실히 코스가 이게, 여기가 여러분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view가 장난이 아니에요. 저 이런 view 처음 봅니다. 골프장 오면서. 지난번에 갔었던 니칸티보다 더 좋아요 view가. 이번 홀 파5에 왔는데 여기 위에 해저드 위로 저는 가로 질러서 쳐서 지금 저 앞쪽에는 나무 어딘가로 떨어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대략 한 250m 정도 지금 캐리가 앞에 나온 데가 250 정도 나오거든요. 세게 치면 넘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게 한번 쳐볼게요. 위로 벙커 쪽으로 본 다음에 세게 때려서 넘겨야 될 것 같아요. 오벌. 자, 지금 해저드 넘어가지고 일단 왔는데 약간 오른쪽으로 쳤어야 되는데 살짝 왼쪽으로 떨어져 가지고 지금 숲 안쪽에 떨어져 있습니다. 지금 핀까지 남은 거리가 여기 파5인데 가로 질러서 오면 바로 오네요. 핀까지 남은 거리가 81m. 81m니까 일로도 뺄 수 있고 일로도 뺄 수 있거든요. 여기 앞으로 살짝 굴려서 빼면 17m 정도만 쳐가지고 여기 앞에 벙커 앞에서 바로 오르막 어프로치로 공을 세우는 작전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7번으로 여기 살짝 굴려서 이 앞에까지만 톡 보내놓을게요. 오케이. 자, 잘 빼냈고요. 자, 지금 남은 거리가 57m. 앞에 엣지가 47m니까 10m 짜리니까는 5, 6으로 툭 띄우면 될 것 같아요. 짧지만 않으면 될 것 같아요. 그냥 50m 쳐서 그냥 위에 올라가서 그냥 투퍼트 하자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살짝. 자, 지금 이쪽에 지금 벙커 위로 해가지고 넘어와서 요 앞에 맞추려고 해가지고 앞에서 튀어서 올라가게 치려고 했는데 앞에 맞고 튀진 않고 그냥 서버렸어요. 지금 남은 거리 한번 볼게요. 남은 거리가 7m거든요. 7m인데 요 잔디의 습성을 제가 알면 퍼트를 잡겠는데 지금 이 잔디의 습성을 제가 몰라요. 그래서 일단 어쩔 수 없이 어프로치로 uphill이니까 한 5m 치고 한 2, 3m, 아, 2m 굴러간다 생각하고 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가볍게 toe 어프로치로 그냥 톡 굴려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건 그냥 근처에 이게 들어가 주면 thank you고 아니면 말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치는 거죠. 잘 치면 버디, 잘 치면 되니까 치겠습니다. 아, 조금 한 30cm 길었네요. <laughs> 자, 여기 3번 홀 파4인데요. 여기 좀 많이 기네요. 여긴 또 430m 뭐 이렇게 지금 찍히고 있거든요. 우도그렉 430이라서 지금 제 생각에는 지금 슬라이스 바람도 강하게 불고 있고 해가지고 요 위로 해가지고 카트 위쪽으로 라인으로 해가지고 드로우를 쳐가지고 치는 게 슬라이스 바람도 있고 하니까는 그쪽으로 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요 담장 위로 해가지고 그냥 드로우 볼로 한번 쳐볼게요. 잘 갔나? 잘 간 것 같기도 하고 코스를 잘 몰라서 일단 가서 볼게요. 잘 간 것 같은데 80m 중핀이거든요. 남은 거리가 그냥 52도로 그냥 툭 치면 될 것 같습니다. 52? 조금 짧은가? 조금 짧다. 살짝 짧네요. 자, 지금 좀 짧았어요. 여기 앞쪽에 지금 오르막 uphill, 그러니까 오르막이었는데 여기가 한 15발자국, 16발자국 정도 되니까 그냥 오르막 생각해서 한 17발자국 정도 쳐가지고 그냥 근처에 그냥 갖다 붙이는 작전으로 한번 해볼게요. 넉넉하게 세게 쳐도 될 것 같아요.
딱 붙었습니다. 여기가 지금 4번 홀 파3에 왔는데요. 핀까지 거리가 150이 남아 있어요. 150 남아 있어서, 근데 앞핀이고 하니까는 그냥 가볍게 칠게요. 그냥 가볍게 그냥 앞에 어디 턱만 맞춰 가지고 올라가는 느낌으로 칠 건데, 약간 굴러서 올라가야 되니까는 7번으로 그냥 툭 쳐가지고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굴러라. 아, 조금 짧았습니다. 자, 지금 핀까지는 14m, 앞에 엣지가 10m거든요. 이럴 때는 약간 왼쪽에도 지금 경사가 있어 보이고 하니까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그냥 10m 대충 툭 쳐가지고 그냥 떼굴떼굴떼굴 굴러가지고 그냥 들어가자. 약간 이런 작전으로 치도록 하겠습니다. 10m. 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 파! 5번 홀이고요. 5번 홀 파5입니다. 자, 근데 dogleg인데 왼쪽에 지금 오비가 있다고 하고 이렇게 돌고 있어요. 그럼 선택을 할 수 있는 게 일단은 util 같은 걸로 잘라서 세 번에 가는 방법도 있는데, 지금 저쪽에 보니까 지금 홀이 보이거든요. 돌아서 칠 거면은 차라리 이렇게 쳐가지고 약간 슬라이스성 공을 쳐가지고 코스 안쪽으로 집어넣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탄도 올려가지고 오른쪽으로만 떨어뜨린다 생각하고 치면 아마 오른쪽으로 떨어질 것 같아요. 똑바로 친다고 생각하고 치면. 자, 오른쪽으로 돌죠. 페어웨이 가운데 갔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슬라이스 바람이 조금 불고 있어 가지고 조금 더 돌 줄 알았는데 한 요만큼만 더 갔으면은 핀 딱 보이는 자리 갔을 건데 핀은 보이지가 않아요 지금. 일단 요 앞쪽으로 해서 3온을 가야 되는 작전을 써야 될 것 같은데 거리를 한번 봐볼게요. 지금 저 가운데 카트 들어가면 안 됩니다 라고 써있는 표지판까지가 사람도 있고 하니까 충분히 그냥 오른쪽으로 갈 거니까 툭 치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만 가고 오른쪽으로만 가자. 오케이. 70m 남아있거든요. 70m. 70m 약간 앞바람이고 하니까는 약간 오르막인 것 같아요. 조금 더 쳐야 될 것 같습니다. 한 80 정도, 75에서 80 사이 정도 툭 쳐보겠습니다.
오케이, 붙었습니다. 자, 일단 지금 그린에 한 5발자국 정도 오르막이거든요. 조금 길게 밀어 보겠습니다. 이거 들어갈 확률 한 30% 정도 되거든요, 제가 보기엔. 30%짜리는 조준을 하고 no look이 아니고 조준 퍼트로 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연필로 간다. 간다. 조금 길게 민다라고 생각해 볼게요. 아! <laughs> 아이, 또 파를 하네요. 자, 여기 7번 홀인데요. 330m 정도 된다고 합니다. 330m 되는데 앞에 보니까는 장애물들이 막 많이 보여요. 지금 바로 앞에 벙커 있고, 왼쪽 끝에 벙커 있고, 오른쪽 끝에 벙커 있고, 그린 뒤쪽에 벙커 있고 한 걸로 봐서는 앞쪽에 지금 페어웨이 쪽에서 핸디를 주겠다라는 의미라 가지고 여기는 좌우측으로 휘는 볼로 해가지고 공략을 하는 것보다는 그냥 안전하게 잘라가는 게 유리할 것 같아서 유틸리티를 잡았습니다. 자, 일단 IP 방향으로 해가지고 한 200m 언저리만 쳐놓을게요. 자, 잘 가서 오케이, 페어웨이 한가운데로 잘 갔습니다. 남은 거리가 148m가 남아있어요. 저기가 지금 오르막인 것 같거든요. 맞고 이렇게 약간 흘러 내려오는 볼을 쳐야 되는데 오르막 퍼트를 하려고 하면은 조금 짧게 가야 되는데 너무 짧게 가면 또 안 될 것 같고, 150에서 155 정도 살짝 눌러 가지고 치는 볼로 쳐서 그냥 그린 퍼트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드를 쳐볼게요 한번. 자, 페이드. 오, 나이스. 자, 지금 제 공은 지금 이쪽에 잘 와 있고요. 네. 라이를 조금만 보고 왼쪽을 조금만 보고 조금 과감하게 쳐야 될 필요성이 있어 보입니다. 마무리가 오늘은 잘 안 되네요. 지금 파3인데요. 여기 한 110m 정도 돼 보입니다. 110m인데 지금 왼쪽에 이렇게 해저드도 있고 그래가지고 오른쪽에는 또 벙커가 있어요. 그냥 바람을 믿고 그냥 똑바로 친다 생각을 하고 그냥 그린에만 올려놓자 생각해 놓고서 한번 쳐볼게요.
자, 핀으로 가고 있습니다. 왼쪽. 이게 지금 인공 해저드인지 아닌지를 모르겠어요. 이 해저드 위치가 왜 중요하냐면요, 이 주변에 산이 보이거나 물이 보이면 물이 보이는 쪽이 무조건 낮다고 보시면 돼요. 물이 보이는 쪽이 무조건 낮아서 쪽에 물이 있다고 봐야 되니까 약간 오르막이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거리를 좀 봐볼게요. 5발자국 스트레이트 볼이니까는 돌아서 들어갈 거니까는 한 발자국 정도 추가가 될 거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살짝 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볍게 톡 밀어가지고 길게 민다 라고 생각을 하고, 세게 치는 게 아니고 길게 연필로 선을 조금 길게 긋는다 라는 느낌으로 칠게요. 아, 안 들어가네요. <laughs> 조금씩 조금씩 다 빗나가네요. 이런 날은 어쩔 수가 없는 날이에요. 그냥 포기하고 더 기본기에 집중해야 되는 날입니다. 자, 다음으로 이동하도록 할게요. 지금 8번 홀이거든요. 8번 홀 파4까지 왔는데 약간 앞바람성 슬라이스가 불고 있고, 저쪽 앞쪽에 해저드 건너가는 게 한 230 정도면 넘어갈 것 같아요. 그냥 아무데나 그냥 가운데 보고 그냥 왼쪽으로 바짝 붙은 상태로 본 다음에 그냥 페이드 쳐가지고 약간 홀 가운데 쪽으로 오게 쳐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치도록 할게요. 해저드를 건너가야 되는 상황에서는, 자, <clears throat> 일단 팁을 하나 드릴게요. 해저드가 있고 해저드가 건너가야 되는 상황에서는 거리가 중요한 게 아니고 탄도가 중요합니다. 무조건 높은 볼로 쳐야 돼요. 해저드가 보이는데 내 탄도가 일반 사람보다 조금 낮다 이러면은 해저드 위에서 자기가 날아가는 캐리 거리 값에 한 20m, 30m 정도를 빼고 계산해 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일단 한번 전 쳐보도록 할게요. 탄도를 충분히 확보할 수 있는 어드레스를 취합니다. 살짝 볼을 더 왼발 바깥쪽에 놔주고 그냥 가볍게 약간 세게 세게 친다는 거는 위에서 좀 기다린다는 느낌으로 치는 겁니다. 자, 넘어만 가면 됩니다. 오케이. 자, 해저드 그냥 넘겨버렸습니다.
지금 그린 앞에 벙커까지 왔어요. 남은 거리가 한 44m인데 오르막이잖아요. 충분히 길게 쳐줘야 됩니다. 제 생각에는 저는 한 50m 언저리 친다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오르막이고 하니까 맞는 순간에 이 클럽 로프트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56도가 원래 이렇게 맞아야 되면 경사가 져 있으니까 이게 약간 더 누워서 맞거든요. 그러니까 한 58에서 60 정도로 맞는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느낌은 44m인데 44m에서 보통은 내리막이면은 한 35m, 40m까지 치는데 오르막이니까는 제 거리보다 조금 더 친다, 한 50m 안전빵으로 친다 라고 생각하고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자, 50m 치도록 하겠습니다. 짧았나? 살짝 짧은 것 같은데? 지금 짧았거든요. 저 5m 밑에서 길게 친다고 쳤는데 여기 언덕 맞고서 내려와 버린 것 같아요. 오, 생각보다 핸디가 좀 있네요. 핀까지 지금 남은 거리가 18m인데 엣지까지가 10m인데 지금 10m 믿고 치면 안 될 것 같고, 이럴 때는 보기를 할 확률이 있더라도 그냥 확실하게 올려만 놓자라는 생각으로 쳐야 되니까, 그냥 또 지금 잔디에 공이 좀 떠 있거든요. 그러면은 조금 더 로프트가 원래는 웨지가 땅바닥에 있을 때 이렇게 맞아야 되면, 땅바닥에 있을 때 이게 이렇게 맞아야 되면은 이게 지금 공이 떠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바운스가 밑으로 들어가면서 채가 이렇게 살짝 열리면서 맞거든요. 저는 좀 습관적으로 그래요. 다른 분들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이제 그렇게 맞을 거니까는 제 생각에는 그냥 18m 다 친다 생각해도 열리면서 맞을 거니까 올라가서 스핀으로 탁 서버리지 않을까 해서 한 18m 그냥 다 치도록 하겠습니다. 넉넉하게 20m까지 칠게요. 조금 대신 좀 짧게 잡고 20m 칠게요. 충분히 공이 위로, 그러니까 탁 찍는 게 아니고 쓱 걷어가지고 20m를 칠게요. 근처까지는 간 것 같습니다. 20m까지 친다고 했는데도 짧네요. 지금 막 빠르지도 않고 느리지도 않고 하니까 확실히 오르막이 있으니까는 조금 그냥 세게만 쳐서 그냥 좋으면 파하고 아니면 보기하고 그냥 그런 느낌으로 쳐야 될 것 같아요. 공이 조금 밑에 모래가 뿌려져 있어서 조금 밀리면서 갈 것 같아요.
아, 왼쪽이 맞네요. <laughs> 자, 보기했습니다. 자, 9번 홀에 왔어요. 9번 홀 왔는데 지금 요 앞에 있는 벙커는 한 200 정도밖에 안 되고, 저 왼쪽에 있는 벙커 오른쪽 끝에가 227m. 지금 바람이 약간 5시 바람으로 불고 있으니까는 시야도 넓고, 여기는 약간 제주도의 크라운 골프장 같은 느낌, 약간 좀 크라운 같은 느낌이 좀 나네요. 이 홀은. 자, 오른쪽 벙커 위로 넘어가서, 오케이. 페어웨이 가운데가 살짝 오른쪽입니다. 자, 지금 딱 106m 남아 있거든요. 106m 남아 있는데 바람이 살짝 5시 바람이 불고 있어요. 그래서 피칭을 잡을까 48도로 잡을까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약간 오르막이고 해서 안전빵으로 칠 거면은 피칭을 쳐야 되는데 저 언덕 위에 맞춰 가지고 탁탁 튀어서 올라가게 칠 거면 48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제 생각에는 그냥 48도로 조금 닫고서 캐리를 조금 줄이고 원바운스로 앞으로 팡 튀어가지고 올라가는 힘으로 공을 한번 그린 위에 올려보겠습니다. 튀어, 튀어, 오케이, 굴러. 잘 올라갔는데 지금 8발자국 정도 남아 있고요. 공이 이렇게 휘어서 내려올 것 같아요. 앞에서 튀어서 치게 올린 건 잘 친 것 같은데 조금 더 길게 왔죠. 근데 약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많이 꺾여서 내려갈 것 같아서 일단 충분히 보고 조금 약하게 쳐가지고 확 많이 꺾이는 볼로 한번 쳐볼게요. 살짝 빼놓고 치겠습니다. 스트로크는 부드럽게. 오, 길어버리네. 오케이. 아유, 하나 막았습니다. 자, 일단 여기 란초에서 지금 9홀 마무리 했거든요. 근데 코스가 너무 좋아요, 진짜. 만약에 저보고 방콕에 다시 갈래? 아니면은 까오야이로 올래? 하면은 저는 무조건 여길 다시 올 것 같습니다. 솔직히 니칸티 갈래? 여기 올래? 해도 저는 여기 올 것 같아요. 여기 너무 좋아요. 일단 전경도 좋고 그린도 좋고 페어웨이도 관리 잘 돼 있고 무엇보다 직원들 서비스가 너무 좋아요. 솔직히 말은 잘 안 통하지만 좋습니다. 자, 이제 10번 홀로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좀 이따 봬요.